전국적으로 유명한 트로트 가수인 37세의 송가인은 사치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매니저에 따르면 최근에 그녀는 서울에서 가장 비싼 지역인 강남의 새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송가인은 새 아파트로 이사하기 위해 수백 대의 트럭을 렌트하여 그녀의 재산을 옮기며 사람들에게 그녀의 호화로움을 과시했습니다. 고층 건물이 드러나자 모두가 송가인이 소유한 사치와 호화로운 소지품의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거주지는 섬세한 가구, 세련된 장식, 그리고 최첨단 시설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음악 산업에서 저명한 인물로서의 그녀의 성공과 지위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호화로운 아파트뿐만 아니라 명품 브랜드의 수십억 원 가치의 의류, 액세서리, 신발, 그리고 가방의 광범위한 컬렉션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옷장은 그녀의 탁월한 취향과 패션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디자이너 라벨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사건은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 모두가 유명한 슈퍼스타가 이 지역으로 이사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 슈퍼스타가 송가인 자신이라는 사실을. 송가인의 성공은 쉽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의 노력과 인내심으로 지금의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겸손한 배경에서 시작한 송가인은 매우 어린 나이에 노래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여러 가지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해왔지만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결단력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순수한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그녀는 주목받고 지금의 성공을 달성했습니다. 호화로운 생활에도 불구하고 송가인은 겸손하고 터무니없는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성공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녀는 예전 집을 가수 김희재에게 시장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팔았습니다. 김희재는 송가인의 너그러운 제스처에 큰 기쁨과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송가인의 도움 없이는 그런 아름다운 집을 구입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인정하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송가인은 훌륭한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이들에게 롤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겸손한 성품과 진정성 있는 친절로 그녀는 수많은 팬들을 얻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송가인의 어머니가 그녀와 함께 넓은 아파트에 서울로 이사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의 경력 동안 가장 큰 지원자였습니다. 그녀는 항상 송가인을 응원하며 굳건한 격려를 제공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녀가 딸과 함께 번영하는 삶을 즐기기 위해 서울로 이사를 결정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